てっぺん目指して飛んでやるよ。
야차 역사상 가장 뜨거운 대결, 오백만 원이 걸린 세기의 맞대결,
호진아니랑 호산이의 무슨
태웅의 방송 스승 세자, 그리고 페라리를 타고 온 신태일. 태웅이의 노련한 빌드업으로 매치가 성사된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예전엔 세자의 한마디에도 태웅이가 기죽어야 하던 시절도 있었는데요.
예전에는 이 형 말 한마디에 내가 내 인생이 쥐었다 펴졌다 해줬거든.
선배에 대한 예의로 몸도 풀게 해주고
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은.
누군가에게 계속 오는 문자로 세자의 마음은 편하진 않았죠.
맨날 저 이렇게 전화 오지.
후원.
아, 경찰서.
왜 안 보여?
네, 제가 앉아요, 제가 제가.
어딨어?
아, 아, 앉아주세요, 앉아주세요.
어딨냐니까 잘. 아, 앉으니까 보이네.
아, 아, 제가 같은 보고.
어? 예.
야, 너 화장했냐?
뭐?
화장했어?
안 했는데? 잘생겼어?
변호사의 공증까지 받은 격투 책임 각서에 서약하며 그 둘의 매치는 시작되는데요. 사실 무술계에서도 만두귀이거나 팔뚝이 자신보다 큰 사람에게는 시비를 털지 않는 것이 정석이라고 선배들에게 배웠는데요.
자, 자, 이쪽 막아주시고. 자, 룰 설명. 맨주먹 맞짱 야차룰이고요. 깨물기, 머리채 잡기, 뭐 옷 잡기, 그리고
저 지금 노팬티여가지고 바지 잡으면 큰일 납니다.
네, 네, 아, 저 일단 묶어드릴게요.
태웅이는 괜히 채널이라도 날아갈까 싶어서 더 이상 벗을 수 없을 정도로 꽉 묶어준 거야.
양말 벗으세요. 필요 없습니다.
야, 세자 근육 땅땅한 거 봐. 태일이도 진짜 용기가 대단한 것 같아.
자, 하시고, 자, 한 명이 포기할 때까지 가겠습니다. 자, 엘보, 무릎, 안면잇기 다 가능하고요. 눈 찌르기 안 됩니다. 깨물기 안 돼요. 아시겠습니까? 자, 코너.
들어가. 들어가.
주머니.
야, 세자 이거 원래 자빠지는 건데 힘으로 일어나는 거 봐.
아, 머리채, 아, 머리채, 머리채, 머리채 서로, 서로 잠깐 놓으시고, 주머니 이거 빼세요.
뭐야? 아, 아, sorry, sorry, sorry.
머리채, 머리채 서로 잡으면 안 됩니다.
아, 미안해.
어, 그럼 눈 찌르고 안 돼요. 머리채 잡기.
아, sorry, sorry, sorry.
아니, 세자 정광석화는 언제 배운 거야? 잠시 일 세대 무술감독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,
정광석.
두 눈 찌르기. 정광석화라고도 하는 대한 십팔 기 김광석 사부님의 비수입니다. 부모의 원수가 아닌다면 쓰지 마. 정광석화.
괜찮아?
자, 일 라운드는 사십오 초 진행되었고 한 삼 분 쉬었어요.
코너 파이트!
시작과 동시에 태일이의 knee kick은 무너졌지만 가만 보면 태일이가 일반인 치고 싸움에 대한 센스가 좀 많은 것 같아.
야, 눈 안 돼, 눈 안 돼. 아, 눈 찔러, 눈 찌르기 안 된다고.
아, 어디, 어디 잡아야 돼?
눈을 왜, 왜 잡냐고. 아니, 눈을 왜 자꾸 찌르냐고.
이렇게 세자의 두 번째 눈찌르기로 경기는
아니,
아, 안 된다니까.
잠시 중단되었는데요.
코너 괜찮아요?
여기까지 이 분 삼십 초 정도를 쉬었지만
자,
그, 저, 뭐야, 좀 쉬었다 해, 쉬었다.
아, 알았어. 이제 좀 서로 휴식 괜찮아요?
네.
네.
태일이가 담배를 많이 펴서 그런가 지구력이 조금 약한 모습을 보였고, 그리고 이 경기가 웃겼던 게 누가 야차 대결에서 힘 빠졌다고 쉬는 게 어딨어.
물, 물 좀 갖고 와. 네, 눈, 눈에 좀 뿌려줘라. 손을 갖고 와.
그래도 태웅이가 <laughs> 태일이 친구라고 크게 다치지 않았으면 하는 걱정이 보이긴 해.
아, 눈에는 이상 없어, 내가 봤을 때. 한 번만 더 눈 찌르면은 반칙패예요. 눈 찌르기 안 된다 그랬어요. 아시겠죠?
어디, 이거, 야, 야차 이거.
가만 보면 세자는
에이, 저기 아니었어, 이거?
아니, 아까 말했잖아.
천성은 착해.
물을 말했잖아.
아, 내가 지금 이러면 다치겠다.
근데 누굴 때려본 경험이 없으니까 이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더라고.
내가 진 걸로 해요. 내가 진 걸로 해.
더 안 싸우실 거예요?
응.
오만 명이.
그냥 진 걸로 하자는 세자의 말에
태일 씨, 내가 진 걸로 해요.
한 번 더 하자.
어?
한 번 더 하자.
오.
와, 이때 태일이 다시 봤어.
오.
근성 푹
아, 졌어요.
빨리 빼, 이 새끼야.
빠져.
자, 코너!
아, 존나 세.
코너!
싸움 잘하네.
눈 그만. 자, 라스트!
아, 알아.
자, 둘 다 에너지가 재충전된 삼 라운드.
아, 존나 세네, 씨.
어, 귀 막고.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밀지 말고 그냥 해.
다시, 응?
다시 하나.
응?
자, 삼 라운드에도 눈을 찌르려고 하는 걸 태일이가 캐치.
타격장.
서로는 자동으로 분리되었고
다시! 다시! 자!
야, 지쳤어.
자! 안 싸운 거예요? 아니, 자, 라스트!
야, 네가 이겼어. 네가 이겼다고.
타격으로 하자, 마지막으로.
어?
마지막 타격하자. 좀 쉬었다가,
이 새끼 싸움, 이 싸움
예?
좀
잘하네.
좀 쉬었다가 마지막 불사르자고.
쉬었다가, 좀 쉬었다가, 마지막, 마지막 어.
주먹으로.
아,
알겠다. 그럼 좀 쉬세요. 야, 자, 코너, 코너, 코너.
아, 진짜 생각보다 세네.
야, 코칭해줘. 코칭해주고, 너도 코칭해줘, 여기.
아, 저,
물 하나 줘.
아니
코칭을 해주라는 말에 급하게 들어온 크루원들.
아까 줬는데 너무 자꾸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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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야, 이런 비주얼의 친구들은 어디서
아,
다, 다 이거 싱글렛 내가 알려줬잖아.
모으는 거야?
싱글레.
짱이다.
싱글렛.
힘이 안 돼. 딸려서 지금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니 체력적으로 하면 이기는데 내가
내가 본죽을 하라고. 어, 체력적으로. 이번 연도 싸움 중에 제일
자, 세컨 아웃.
진짜 입만 산 줄 알았는데, 오.
오케이, 자, 삼십 초 뒤에 시작하겠습니다.
이때 접속자 수는 오만 팔천 명을 달려가고 있었고
예. 세네.
자, 사 년 만에 이뤄진 경기.
어우, 세요.
자, 십 초 뒤에 시작하겠습니다. 코너. 라스트, 진짜 라스트.
한 십 분 쉬고 또다시 시작된 사 라운드.
어우, 너 존나 세다.
태일이는 세자가 황소처럼 또 밀어붙일까봐 간격을 봐가면서 타격을 준비하는데요.
발차기.
하지만 이때 세자 머릿속엔 싱글 레그만 <laughs> 생각났을 거야.
아, 갚지 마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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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도 돼, 나와도 돼, 여기 나와도 돼. 여기 나와도 돼. 머리채 잡으면 안 되고, 눈, 눈 찌르기 안 돼요. 깨물기도 안 되고.
자, 이 자세로 아무런 미동이 없자 스탠딩으로 이어졌고,
스탠딩. 자, 다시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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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트! 바로, 바로.
하지만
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해요.
아, 아, 바로 지금 공격해도 돼요.
그만해.
공격해도 됩니다.
야, 그만해.
쉬었다, 쉬었다.
어? 재밌지?
어? 다 저기 감옥 새끼. 애들 원하잖아, 이씨.
애들이 원한다는 태일이의 말에 방송인으로서 최선을 다해보려는 그런 모습은 보였어요.
아,
야, 시청자 계속 오잖아.
예. 야!
이에 뒤질세라 세자도 끝까지 가보려 하고
어, 하자는데 어떻게 해요, 그럼.
와!
한 사 분이란 시간은 흐르고 오 라운드가 시작되나 싶었지만,
자, 바로 시작! 라스트.
야, 너 다쳐, 임마. 어? 그만해, 이거 많이 봐준 거야, 내가. 얘기할게. 봐준 거야, 이 새끼야.
봐주지 마.
어? 아니, 너, 너, 아니야, 아니야.
재미없어, 봐주지 마. 아니, 봐주지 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진 걸로 하자.
재미가 없. 네가 진 걸로 하는 게 아니지.
내가 졌어.
아니야, 재미없어.
이거 시작을 해주시면 안 돼요.
아니, 나 좀 쉬었다, 쉬었다.
얼마나 보셔요.
자, 마지막 오만 사천 명의 민심을 체크한 신태일.
삼십 초당 천 명씩 봐줘.
갑시다.
와! 내가 고영웅이랑 야차 뜰 때 팔 한쪽 나갔을 때 저 기분이었어요. 하기 존나 싫었는데 방송을 위해서 싸웠습니다.
어디가?
들어간다고.
이거 어디 가냐고.
들어간다고.
가마? 감옥?
자, 이렇게 얼떨결에 시작된 오 라운드.
자빠지네.
오! 또, 또 잡아, 또 잡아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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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,
아, 눈깔, 씨.
아니, 눈깔이 아니라 대가리가 큰 거야, 네가. 그만해, 임마.
아, 눈 찌르기 없다며.
어, 그건 맞아. 그래서 referee stop을 한 번 더 해.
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새끼야 너가.
개새끼야, 너. 내가 그 기술 있으면 내가 여기 앉아있니? 똥꾸쇼 하고 있냐고 내가.
타격전 원하면 서로 글러브 끼고 해. 자, 레디!
자, 육 라운드는 선수 보호 차원에서도 타격전을 위해서도 글러브를 착용했지만
오!
태일이의 어퍼컷에 승부감은 불타오르며 또 달라붙기 시작하죠.
야, 다친다 그랬지 내가.
안 다치.
야, 다친다고. 야, 그만해, 너. 야, 야.
안 다치는데? 어? 안 다치잖아. 다치는 거야 이게?
힘 존나 세네 이거.
어?
나, 나, 아, 진짜.
다 찢어지고.
다 씻어지고. 자, 바로! 자, 바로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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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바로, 바로, 바로! 바로, 바로, 바로 하는 거 원래, 원래 바로. 그만 쉬어, 이 그만 쉬어!
육 라운드가 끝나자 서로를 챙기기 시작했고,
괜찮아?
어, 괜찮아. 너 괜찮아?
아, 이 새끼 진짜.
괜찮아?
야, 빼고 한번 다시 한번 할까?
어?
빼고 한번 할까?
너 눈 찌르잖아.
아, 눈 안 찌를게.
안 찌를 거야?
어.
빼고 와서 빼고.
오, 오, 글러브 무거운가 봐.
그만해. 내가 졌어.
방송인 아니야?
졌다고.
어?
졌다고.
방송인 아니냐고. 너 채널 삭제할 거야?
삭제해줘.
니 할 거냐고, 니.
어.
할 거야?
어.
지랄하지 말고.
어, 삭제할게.
채널 삭제하고 채널 다시 만든다고.
어? 다시 만들 거야?
어, 삭제만 하는 거잖아, 원래. 제로 삭제. 삭제빵. 원래 삭제만이잖아. 더 할 거야. 너 다쳐, 임마, 진짜로. 그만하자.
멋있게 나 악수 한번 하고, 악수 딱 하고, 마차 뜨세요.
응. 아, 씨.
오케이 해야지.
그만해, 그만해.
오케이 해야지.
아, 다쳐. 그만해, 진짜.
안 다쳐. 안 다친다.
그만. 아, 나 못 때리겠어.
아, 지랄 떨지 말고 해.
아, 못 때리겠다고.
지랄 떨, 잘 때리더만.
아니야, 아니야.
잘 때리잖아.
네가 때리니까.
그래, 그럼 또 맞으면 돼. 또 맞고 때려. 제가 해볼 거야?
들어와.
어허, 이때부터 민심은 이대로 가다간 밤을 지샐 것 같은 분위기였고,
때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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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마지막 젖먹던 힘까지 짜내보는데요.
또 잡아, 또 잡아, 또, 또, 또!
아, 야,
아, 손, 손가락, 손가락, 손가락.
또 잡아.
머리 잡으면 안 돼요. 자, Standing, standing.
머리 잘 잡았어. 헤드락이. 헤드락, 어? 헤드락이야.
아, 알겠습니다.
헤드락이야. 보세요, 제대로.
아, 좀 놔봐, 이 새끼.
인정하는 거야?
놔, 놔.
채널 삭제할 거야? 제가 말할 거야? 오백 줄 거야? 얘기해! 얘기해!
야, 나, 나, 나.
얘기해, 그러니까.
새끼.
할 거야, 안 할 거야?
기법인가요?
기법이 뭐야?
항복인가요?
안 나?
어떻게 할 거야?
이거 안 나?
어떻게 할 거야?
진짜 안 나?
어떻게 할 거야?
러브버그. 오, 다리 잡았어, 다리 잡았어.
잠깐만. 야, 진짜.
찢어, 찢어지고 와, 찢어지고.
어?
찢어지고 와.
혹시 또 쉴 건가요?
또 시작.
아니, 나 진짜 사람 못 때리겠어. 진지하게 물어볼게.
나 체력 있는 거야.
아니, 나 안 힘들어, 솔직히.
난 힘들어.
그럼 패배 인정하시나요?
아니?
원래는 아, 예, 알겠습니다.
더 한다 하잖아.
야, 매트리스 갖고 와.
있을 것 같은데 그냥?
야차를 잘하고 있어, 잘하고
얘 지금 체력이 끝난 거야.
아, 알아, 알아.
잘하고 있어 지금. 잘하고 있어.
어떻게 된 거야?
장기전.
뭐가 문제야?
아니야.
아니야, 이기면 돼. 그냥 까면 돼 계속.
그냥 시간전이야. 내가 봤을 때 어?
시간전이야. 그냥 계속 채우잖아 그냥.
혼자 비슷해 지금 거의 시체나가.
체력 좋다?
어?
체력 좋아? 그 방송 화면 좀 보여주세요.
얘기한 거 있어.
오백, 오백 받고 얘 삭제 없이 바로.
그냥 끝 여기서?
어, 끝.
결국엔 서로 리스펙하며 상금 오백만 원은 태일이가 가져가고 세자의 채널은 삭제 안 하는 걸로 마무리되었습니다.
자, 알겠습니다.
둘 다 방송은 하지만 격투 연습은 전혀 안 한 일반인으로 이번 경기 중간에 쉬는 시간 없이 진행했다면 제가 봤을 땐 세자가 이겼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고 서로 크게 다치는 것 없이 끝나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
If you crip, get your crip on, sip, get your piff on. Never
알람 설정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But like the kiss on, niggas get shit wrong. So I blitz fully flip and they getting pissed on. Life ain't a sitcom, gotta keep your wits on. Shit, niggas bitch up the snitch like Nick Bones.